지역 현안과 역점 사업에 대해서 시군 관계자로부터 직접 들어보는 안동MBC 열린 시군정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송군이 추진하는 맞춤형 농업정책과 농촌 6차 산업 활성화 사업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송농업기술센터 심장섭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소장님, 이 청송군 농업기술센터가 2015년 또 2016년 이렇게 2년 연속 농촌진흥 우수기관상을 수상할 정도로 농촌 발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올해 역점 사업으로는 어떤 것들이 추진되고 있나요?
네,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청송군의 농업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먼저 농업인의 역량 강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지역 현실에 맞는 사과대학과 미래농업대학, 신규 농업인 교육 등을 실시하고 있으며 또 경쟁에 있는 고품질 농산물 생산을 위해서 우리 군의 대표 작목인 사과, 고추, 복숭아, 자두 GAP 재배 단지를 조성하여 소비자로부터 신뢰받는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한 성장 작목을 육성하기 위해서 농업 기반 조성과 새로운 농업 기술을 신속히 보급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농가 소득 향상하고 농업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또 농촌 일손 부족을 위해서 농작업 대행단하고 또 청송군 영농 일자리 지원센터도 운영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죠?
네, 농작업 대행단은 2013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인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어서 올해도 읍면별로 농작업 대행단을 구성하여 농작업이 어려운 영세 농가를 우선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고령화로 인하여 농촌 인력난이 심화되어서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영농 일자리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외부 도시 근로자들에게 근로기회와 교통비, 숙박비 등을 지원하고 농가에는 필요한 인력을 받아 즉시에 공급하여 우리 지역에 부족한 농촌 인력 해소에 큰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6차 산업, 6차 산업 참 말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농민들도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요. 청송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6차 산업과 관련해서 어떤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먼저 6차 산업화를 통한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서 가공상품 개발과 창업 기술을 위한 사과 가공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관광연구회를 육성해서 농촌 체험관광을 활성화시켜 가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 가공창업 아카데미와 농업경영 마케팅 교육을 추진해 농가들의 역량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또 청송 로컬푸드와 힐링푸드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역 농산물을 관내 식당이나 학교 급식소에 공급하고 로컬푸드 매장과 음식점을 운영해 청송 농산물 직거래의 활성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전문 농업인 육성을 위해 신기술을 연구 보급하고 현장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등 농업인 소득 향상과 농촌 경제 활성화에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업정책과 농촌 6차 산업 활성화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